안녕하세요. 금손마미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피카츄를 만들어 봤어요. 종이를 접고 바람을 후 불어서 이렇게 피카츄 꾸미기도 해봤습니다. 색종이 한 장으로 피카츄 접기 시작하겠습니다. 노랑 색종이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노란색은 바닥으로 갑니다. 세모 두 번 접어줍니다. 펼쳐줄게요. 그리고 네모를 두 번 접을 거예요. 앞으로 한 번, 뒤로 한 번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고 돌려서 네모 한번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툭 내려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오므려주면 삼각 주머니 접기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여기 가운데 중심에 윗장을 이렇게 접어서 올려주세요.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이렇게 올려줍니다. 뒤로 돌려서 똑같이 양쪽을 위로 올려주세요. 이제 이런 모양이 나왔죠. 가운데 중심에 양쪽을 접어주세요. 뒤로 돌려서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으면 위에 부분은 여러 겹 되어 있고 밑에 부분은 막혀 있어요. 윗종이 벌려진 곳을 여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서 올려주세요. 뒤집어서 이 반대쪽은 여기 선에 이렇게 접어줄게요. 이번에는 피카츄의 눈, 코, 입을 그려줄 건데요. 눈, 코, 입을 그려줄 곳 부분에 표시를 해줄게요. 우선 위쪽이 귀가 될 부분이에요. 이렇게 놓고 펜으로 귀가 될 부분을 이렇게 까만색 테두리를 칠할 곳이에요. 표시를 해두고 이 밑에 있는 부분들이 눈이 될 공간입니다. 이렇게 표시를 해두고 다 펼쳐주세요. 종이를 다 펼치셨으면 윗부분에 표시한 공간에는 까맣게 색칠해주세요. 이번에는 피카츄의 눈을 그려줄게요. 피카츄의 눈이 그려질 곳은 이 중심에 X로 선이 그어져 있어요. 이 그어진 곳에 여기 중심에 이쪽이 눈이 들어갈 공간입니다. 이쪽에 눈을 그려주세요. 저는 모양자로 눈을 그려줄게요.
이렇게 눈을 그려주고 이 가운데가 코예요. 코 부분도 그려주세요. 이번에는 입 모양도 그려볼까요? 입 모양은 자유롭게 그려주세요. 피카츄 포인트 볼도 한번 그려볼게요. 그리고 눈에는 흰색으로 살짝만 젤리펜 같은 거 있으면 이렇게 눈알도 살짝 그려주세요. 이렇게 피카츄 얼굴이 완성이 되었어요. 그러면 아까 다시 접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접고 이렇게 올려주시고 뒤도 똑같이 올려주세요. 양쪽을 모아주시고 반대쪽도 모아줄게요. 밑에 종이 내려주시고요. 이쪽도 올려주시면 이렇게 되죠? 이번에는 이 뒤를 후 하고 바람을 넣을 거예요. 한번 후 하고 불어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구겨진 종이는 살살 모양이 나오게 공 모양이 되게 접어주세요. 너무 세게 누르면 찌그러지니까 살살 이렇게 각을 잡아주면서 만들어주세요.
피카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피카츄를 여러 마리 만들어서 피카츄 잡기 놀이를 해보셔도 참 재미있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피카츄 만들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